날씨 좋고. 저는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다니는 피트니스 센터예요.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는 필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20대 때는 외관상 멋있어 보이니까 운동을 했었는데 이젠 진짜 안 하면 죽어버릴 수도 있겠다 싶어서 운동을 합니다. 일단 옷부터 좀 갈아입고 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7단으로 맞춰놓고 사이클부터 시작합니다. 앞사람이 했던 기록들을 리셋시키고 10분으로 설정하고 시작합니다. 점심이라 러닝머신도 한산하네요. 자, 사이클은 끝났고 이제 러닝머신을 하러 갑니다. 러닝은 40분을 해요. 현재는 체중 감량 중이라서 유산소를 좀 길게 하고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5분 동안 걷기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5.5의 속도로 1분을 달리고요. 그 다음에 6.0으로 1분, 그리고 6.5로 3분 이렇게 5분을 걸어주는데 오늘은 영상을 찍느라 정신이 없어서 2분만 걷고 바로 뜀박질로 들어갔어요. 멍청하게. 또 제가 카메라를 보니까 조증이 돋았는지 심하게 리듬을 타버렸네요. <laughs> 네, 뛰는 거는 8.0의 속도로 10분 달려주고 그 다음에 8.5로 10분, 그 다음에 9.0으로 5분, 그리고 8.0으로 5분, 총 30분을 뛰어줍니다. 마지막엔 6.5로 3분, 6으로 1분, 5.5로 1분, 총 5분을 가볍게 걸어준 뒤에 러닝머신을 마무리합니다. 뛰다가 걸으면 몸이 매우 매우 가뿐해져요. 네, 이제 유산소 운동은 여기서 마치고요. 남은 시간은 근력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슴 운동인데 이건 촬영각이 안 나와서 그냥 거울에 비친 모습만 찍고 딱 끝냈습니다. 사실 제가 근력 운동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서 그냥 제 마음대로 할 건데요. 운동 잘 아시는 분들 계시면 한 수 가르쳐 주세요. 그래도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복근 운동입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영상을 통해 배운 건데요. 수건을 이용한 복근 운동을 합니다. 윗배 30회, 아랫배 20회, 옆구리 10회, 새우 모양 15회, 플랭크 1분 순으로 하고요. 총 3세트로 진행합니다. 제가 체력 그지라서 진짜 졸라 힘들었어요. 일단 영상에는 1세트 했던 것만 남겼어요. 네, 운동이 끝났습니다. 운동하고 나서 밖에 나오니까 매우 상쾌하네요. 이제 제가 어디로 가냐면요, 장을 좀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전철 타고 두 정거장만 가면 부천역에 이마트가 있어서 전철을 타러 가고 있어요.
네, 이제 이마트입니다. 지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요. 네, 오늘 제가 살 물건은 뭘까요? 바로 물티슈입니다. 물티슈를 사러 뭐하러 전철까지 타고 오냐 싶겠지만 이마트 물티슈가 꽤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만 물티슈를 삽니다. 그런데 이제 물티슈만 사고 집에 가기는 좀 아쉬워서 우유도 좀 사봤어요. 아, 그리고 우유 코너 바로 옆에 치즈 코너가 있는데 치즈에서 무슨 설문조사가 나왔나 봐요. 거기 참여하면 사은품을 준다고 해서 참여했더니 이 인형을 줬어요. 귀엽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결국에 나토까지 샀습니다. 근데 이 시국에 나토를 먹어도 되는 건가? 청국장을 살 걸 그랬나요?
네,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가야겠어요. 네, 그럼 저는 집에서 뵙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제가 사는 집입니다. 오늘은 집 청소를 좀 하려고 해요. 이제 새해를 맞아서 마음을 새롭게 다지려고 하면 청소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우리 모두 깔끔하게 한 해를 시작하길 바라면서 바로 청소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그냥 청소할 생각에 들떠서 약간 미친 짓 좀 해봤어요. 죄송합니다. 일단 청소기를 좀 돌려야 되니까 상부터 먼저 좀 치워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잡소리 좀 집어치우고 청소에만 좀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고고잉. 네, 이제 거실 청소기는 다 돌렸고요. 그럼 이제 물걸레질을 한번 해봐야겠죠. 이제 걸레대와 걸레가 분리가 돼 있어요. 이 둘을 하나로 합쳐서 걸레질을 해주면 돼요. 참 쉽죠? 걸레부터 먼저 빨고 오겠습니다. 오키 도키. <laughs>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잘 미끄러지네요. 걸레를 더 빨려면 화장실에 들어가야겠죠. 네, 저는 귀찮아서 그냥 세면대에서 그 물 안 빠져나가게 눌러놓고 걸레를 빱니다. 뭔가 새해맞이 방송이라서 그런지 일단 기본적으로 텐션이 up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제가 왜 그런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관종이었나 봐요. 좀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살인미소. 그래도 나름 춤 잘 추지 않나요? 닥치고 이제 진짜 빠는 데 집중해 볼게요. 꽉꽉 짜주고 이제 걸레질을 하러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걸레질은 거실부터 할 거예요. 네, 그리고 걸레질을 하기 전에 이제 걸레질을 하려면은 대랑 걸레랑 결합을 해야겠죠. 부직포 같은 걸로 돼 있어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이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그럼 이제 걸레질을 한번 시작해 볼까?
아, 그리고 이 밑면에 오돌토돌한 부분보다는 평평한 부분이 그 바닥에 찌든 때가 훨씬 더 잘 닦입니다. 오케이? 뭐 만약에 먼지만 닦을 거라면은 저 오돌토돌한 부분으로 닦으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마찰면이 좀 적으니까요. 네, 이제 거실은 청소기 돌리기와 물걸레질을 전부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옮겨놨던 탁상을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 네, 저는 구역별로 청소를 나눠서 하는데요. 네, 이제는 그러면 부엌이랑 침실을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전에 또 청소를 하다 보면은 분명 돌렸던 곳인데도 다시 좀 지저분해지는 곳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도 다시 한번 청소기를 한번 돌려주고 이제 거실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초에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청소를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맨날 뭐가 떨어져 있어. 저는 그게 정말 너무나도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할 거야? 해야지. 그쵸? 사람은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청소를 할 때는 그냥 보이는 데만 하면 안 되고 이제 저렇게 무언가가 놓여져 있는 것도 좀 들어주고 거기를 다시 또 닦아주면 좋습니다. 이제 사람의 인격은 그 안 보이는 곳에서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네, 그럼 거실도 꼼꼼하게 한번 좀 닦아보겠습니다. 카메라가 멀다 보니까 거실은 뭔가 좀 쪼꼬미가 된 느낌이네요. 네, 그럼 이제 침실도 한번 청소기를 돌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에 있는 먼지들을 걸레로 살짝 닦아낸 다음에 계속 떨어지는 게 계속 생긴다니까요. 해도 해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부엌과 침실도 걸레질을 하고 이제 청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저 끝쪽에 있는 방은 저희 이제 옷방인데, 옷방은 제 와이프와 제 옷이 전부 다 놓여 있는 곳이라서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요. 막 정리가 엄청 잘 돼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따로 그 방을 청소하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청소는 침실 청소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컨텐츠는 이제 제가 2020년도에 들어서서 좀 새롭게 도전을 많이 해보려고 해요. 기존 콘텐츠와 다른 새로운 콘텐츠에 좀 도전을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그에 앞서서 저도 좀 마음을 다잡고 싶어서 만든 콘텐츠였습니다. 지금까지 2019년도 동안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콘텐츠를 시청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이제 2020년도는 좀 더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정말 좋은 콘텐츠를 많이 보여드려서 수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보고 좀 즐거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2019년도 너무 감사드렸고요. 2020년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